마실 게 보자.
그러면 와인이랑 케이크 같은 거 사오는
케이크 사러 가. 와인 사러 갔다 올까요?
와인 사러 갔다 오지.
네.
사러 가실래요, 같이?
네.
두 분이 사, 두 분만, 두 명만 갔다 오면 되겠죠?
네. 와인 케이크 사올게요. 근데 취향 뭐 딸기나.
저는 딸기요.
딸기요?
딸기.
아, 저도.
약간 체념한 느낌이야. 그래, 이게 서로.
아, 근데 요리하는데도 뭔가 좌불안석이었어요.
아, 맞아요. 뭔가
통했어.
둘이 뭔가 감정의 공감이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.
됐어.
면 완전 익힌 거 좋아해요? 아니면 좀 덜 익힌 거 좋아해요?
저는 완전 익힌 거.
완전 익힌 거. 전 다 잘 먹어요.
저도 좀 익힌 게 좋아요.
다수의 의견에 따라.
다수의 의견.
그 인스타 보고 이제 누가 누군지 좀 그 감이 좀 오세요 이제?
네. 저는 그 뒷모습 찍은 사람이
네.
그 천, 천인우 씨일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이것 봐.
처음에 호감을 천인우 씨에게 했다라는.
어, 그렇지. 그렇지.
그래, 호감이었죠.
맞아, 맞아.
아.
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먼저 상상하게 돼.
그리고 그 요리 사진을 올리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제 생각에는 아직 안 오신 그 한 분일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진짜요?
아닌가?
근데 왠지 한결일 것 같은데.
난 한결 같은데.
와인도 있으려. 아, 와인도 있네.
음.
어, 이거 뭐야?
헉, 이게 뭐예요? 이거 지금 파는 건가?
이거, 이거 트리케이크.
진짜.
와, 저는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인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 게임도 해요?
메이플 스토리.
아, 여기 밑에도 있네.
좋아해요.
이거는 쓴 거다.
어, 뭘 좋아하세요?
어, 다 이걸 잘 알아.
이것도 쓴 거네?
술 맛을 알아.
여기 왜 다 이렇게 쓴 거밖에 없지?
어, 이거 사면 될 것 같아요.
그 스테이크. 아, 근데 이미 해놓으셨네.
네, 아까 다 해놨어요.
아, 네.
그럼, 그럼 안 해도 되는 거예요?
아까 한결 씨가 다 해놨어요.
네, 안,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이거 기름 따로 안 둘러도 되는 거죠?
음, 둘러서 그 많이 뜨거워졌을 때 넣으시는 게 나아요.
괜찮나요?
조금만 있다.
조금만 더요? 이거 갈게요.
아, 네.
아니 저거 사실은 재워놓은 사람이 구워야 되는데.
감각. 아, 그러니까요.
저거.
아, 뭐야 또.